로컬에 놓으시고요. 운전 모드를 매뉴얼로 놓으시고, 예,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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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수동 모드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수동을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미 이제 그 전에 송풍기가 기동은 돼 있어야겠죠. 송풍기 기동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할 수도 있고 원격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끄는 것도 여기서 기동 끄실 수 있고 원격에서 끄실 수 있습니다.
매뉴얼 상태에서는 안에서 못 끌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운전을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인 거지 송풍기를 어떻게 운전할 거냐는 건 아니에요. 송풍기는 무조건 없어요. 선택이 없어요. 여기서 해도 되고 저기서 해도 되고 아무 데서나.
양쪽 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제 항상 송풍기 기동을 먼저 확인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오일 압력 저, atomizing 공기 저, 화실 고온 요런 interlock이 걸리지 않았을 때에 가동한 부분, 운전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시는 방법은 순서대로 atomizing은 atomizing에서 열으셔서 가서 압력 보셔야죠. 일단은 뭐 물론 이거 하시기 전에 저쪽에서 이제 버너 앞에서, 아, 이거는 좀 여기가 이게 이쪽이네요. 버너 앞에서 오일 압력 확인하시고 에어 압력 확인하시고 다 확인이 돼 있는 상태가 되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매뉴얼 운전에서는 항상 사람이 이게 자동이 문제가 있을 때만 수동으로 하시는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불 켜놓고서 이제 딴 데 가셨어요. 불 붙는 거 보고 가셨어. 근데 불이 꺼졌어요. 꺼지면 차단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기름은 계속 들어가고 있고 어떤 이제 사고가 발생 요인이 되겠죠. 그래서 수동 운전하실 때는 반드시 여기에 계시든 버너 앞에 계시든 화염을 보고 계시든 주위에 계셔야지만 돼요. 그래야지만 이제 빠른 대처를 하실 수 있겠죠. 하시고 그 다음 점화. 그래서 파이로트 점화해서 파이로트 점화가 확인이 됐다. 뭐 여기서부터 보이죠?
네.
네, 파이로트 점화가 되면 그 다음에 주연료 밸브 엽니다. 주연료 밸브 열어서 이제 메인 이렇게 점화가 되면 반드시 1차 점화는 꺼주셔야 돼요.
아, 파일럿는?
안 그러면 계속 들어가니까.
네.
그죠? 그러니까 불필요한 기름 들어가니까 꺼주셔야 돼요. 이렇게 운전을 하시고 끄시는 방법은 반대로 역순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끄시고 이미 점화는 꺼져 있고 atomizing 꺼주시고, 그러면 이제 수동 운전의 운전과 정지 방법이 됐는데요.
네.
수동으로 운전했다고 해서 그냥 운전만 되면 끝이 아니잖아요. 온도를 올려야 되죠. 근데 온도를 올리려면 컨트롤러를 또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컨트롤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